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이세벨이 나봇을 죽였습니다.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열왕기상 21장 17절에서 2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아합을 만나라고 하십니다. 아합은 지금 나봇의 포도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럼 왜 엘리야를 보내시는 것입니까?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하나님은 아합에 대해 살인자, 약탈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에 대한 저주는 그냥 죽음이 아닙니다. 수치스럽고 비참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다시 만난 아합과 엘리야. 아합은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원수로 부를 만큼 너무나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신에게 좋은 말을 하지 않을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엘리야가 갑자기 나타난 이유가 나봇 때문이란 것을 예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아합의 악행을 지적하는 엘리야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아합 개인만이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든 자에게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긴 죄로 그 가문이 진멸당했습니다. 바아사 역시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따른 일로 인해 마찬가지로 진멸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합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도 문제이지만 진짜 문제는 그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하나님은 이세벨의 죄악을 알기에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심판을 받을 것이지만 따로 콕 집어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물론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받게 될 저주 역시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자의 최후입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종종 언급했듯 아합은 우유부단하고 겁이 많고 자기 주장이 별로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그가 우상을 숭배하고 전무후무한 악한 왕으로 기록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아내 이세벨 때문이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았습니다. 나봇의 죽음, 그 범인은 아합이 아니라 이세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을 저주하시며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어쩌면 아합은 그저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 죄는 누구의 죄입니까? 이세벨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세벨만을 탓할 수도 없습니다. 둘 다 죄를 지었고 둘 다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남 탓이 통하지 않습니다. 죄는 누가 시켰는가 보다 내가 무엇을 선택했느냐가 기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세벨처럼 유혹하는 존재가 있을 수 있고 아합처럼 방조하거나 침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책임은 언제나 내 몫입니다. 죄 앞에서 핑계보다 필요한 건 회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를 두려워하기를 원합니다. 혹 죄를 짓는다면 핑계가 아니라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붙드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 유혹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죄를 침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